요실금 들어보셨나요? 요실금? 요실금이 뭐야? 그렇지. 오줌이 실금한다는 거죠. 실금. <laughs> 요실금. 요실금, 뭐, 이건 남자도 있을 수 있어요. 남자들도. 그렇죠? 나이가 좀 문제, 연세가 드신 분들 중에서 찔끔하신 분들이 많아. 근데 여성들이 그걸 특히 또 많죠. 여성들이 요실금. 현대 여성 중 10명 중 4명이 요실금 환자랍니다. 10명 중 4명이. 30대는 30%, 40대는 40%, 50대는 50%. 그러면 90세는 90%죠. <laughs> 대부분 다 요실금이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뭐 차야 되잖아. 연세 드신 분들 다 차고 있잖아. 요실금. 그럼 요실금 하면은 뭐가 문제입니까, 이거? 요실금, 만약 여러분들이 요실금 환자로 이렇게 됐다 그러면 뭐가 문제예요? 먼저 수면의 문제 생겨요. 수면. 하루에도 잠자다가도 내 고객분 중에서 보면은 한 8번을 기상하신 분도 있어. 8번. 몇 시간마다 일어나는 거예요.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계속 이제 소변이 마려우니까. 이 수면이 아주 건강에 아주 직결 문제겠죠. 불면, 이게 불면증도 되고, 참 긴장 연속. 그래서 질병으로 이어지겠죠. 정신질환이라든가 우울증, 강박증. 이게 요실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큰 질환으로도 발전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직장생활, 혼란이 생겨, 직장생활. 이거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어, 사회생활. 그러잖아요. 요실금은 어떻게 사회생활을 할까요? 진짜 어려움이 있어요, 이게. 그러면은, 요실금 원인은 어디가 있을까요? 왜 요실금이 발생할까요? 여러 가지 이제 현대의학에서는 이제 밝히고 있죠. 요실금 원인을 여러 가지 밝히고 있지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하는 것은 현대의학적인 측면이 아니니까, 이제 뭐 자연치유 관점, 대체의학적인 관점, 또 경험적인 측면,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현대의학으로 데리신 분들은 가서 치료받으면 문제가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경우, 이런 분들을 위한 강좌지. 그렇죠. 이제 그런 분들에게 이제 도움이 되도록 제가 강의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방광 있잖아요. 방광. 그렇죠. 여기가 이제 요도가 있고, 요도. 여기가 뭐냐면은, 골반 횡격막으로, 골반 횡격막. 방광이 물이, 오줌이 이렇게 차면, 그렇죠? 물이 차더라도 이 괄약근이 골반 횡격막에 이제 밑에 이거 골반 횡격막을 받치고 있는 근육들이 있어요. 이게 무슨 근육일까요? 골반 저근이라고, 골반 저근. 저근과 요도 괄약근, 항문 괄약근, 회음, 이런 근육들로 인해 가지고 여기를 탁 받치고 있어, 여기가. 골반 횡격막이. 근데 어떤 원인으로 인해 가지고 이게 약화가 됐다고 생각해 봐. 조절이 안 돼. 여기 이렇게 딱 요도를 잡아줘야 되잖아. 잡아줘야 오줌이 안 빠져나가는데 여기 느슨해져 있으면 어떡해. 조금만 들어와도 힘이 없으니까 그냥 조절이 안 되니까 그냥 나가는 거지. 1차적인 원인은 골반 횡격막 약화에 있다고. 이거는 지금 뭐 현대의학으로 밝혔는지는 모르겠어요, 나는. 이렇게 보고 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내가 이제 임상이라든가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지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첫 번째 골반 횡격막 약화, 두 번째 복압성 요실금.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소장 있죠, 소장. 소장이라든가 대장 있잖아요, 대장. 이런 장기가 밑으로 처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밑으로. 중력에 의해서 장기를 밑으로 처지게 돼 있어요. 탄력이 없으면. 소장, 대장이 밑으로 탁 처져 버린단 말이지. 탄력이 없어지면. 그러면 어떻게 이 방광을 누르겠어, 안 누르겠어? 이런 게 복압성. 위에서 눌러가지고 압이 생겨가지고. 복압성. 이 경우가 제일 많아, 또. 보면은, 이 복압성 경우는 장기에 의해서 복압이 높아진 경우도 있지만, 또 가스가 많아져 가지고, 이렇게 백부가 팽만돼 있어. 눌러가지고 방광을 딱 눌러버려. 이래서 이 압력이 돼가지고 차가지고 오줌이 조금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뇌에서는 오줌이 많은 걸로 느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오줌이 마렵고 요실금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게 근본적인 원인인 거예요. 자, 이거 물론 횡격막 저하, 이게 된 원인이 뭐가 있냐면은 세 번째, 골반 횡격막이나 방광으로 가는 신경 있잖아요. 신경성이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어. 이 세 가지 범주를 보면은 대부분 나올 거예요. 그 밖에 그 정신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가지고 문제 생긴 경우도 있겠죠. 정신적인 문제라면 뭐냐면 이 골반은 부교감 신경 지배를 받는 곳이라고 했잖아. 부교감 신경 받는 지역이 골반이에요. 여러분들 긴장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혈액이 간다겠어, 안 간다겠어? 긴장하면 혈액이 안 가. 부교감 신경 영역이니까. 그 현대 여성들이 임신을 못한 이유가 이거하고 관계돼 있다고 그랬잖아. 항상 긴장돼 있으니까 혈액이 안 가. 혈액이 가야 물론 뭐 작동할 거 아닙니까? 이 생식기가. 전부 다 그 부교감 신경은 긴장과 관련돼 있어요. 스트레스. 모든 병은 스트레스와 관련되지 않는 건 하나도 없어. 이런 측면에서 보면. 그러니까 기공을 하고 명상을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근본적 원인을 제거하려고. 이게 부교감신경 활성화하는 데는 명상이 좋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하는 거라고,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 뭐예요? 1번 골반 횡격막, 여기를 강화시켜 줘야 되잖아. 그렇죠? 강화시켜주는 방법은 신경을 잘 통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신경이 일단 통하게 해주고 혈액이 안 통하면 여러분들 아무리 운동해봐야 운동이 안 되는 거란 말이지. 그렇죠? 이거 함에 있어서 골반 횡격막을 강화시키는 데 있어서 이게 뭐 단전호흡이라든가 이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단전호흡. 또 괄약근 운동 있잖아요. 항문 조이기 괄약근, 이걸 지속적으로 해주고, 또 좋은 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거 근육을 단련시켜주는 방법. 어떤 호흡이라겠어? 호흡을 딱 내쉰 다음에, 완전히 내쉰 다음에 배를 밀었다 당겼다 해주는 호흡이 있다. 진공호흡 하라겠죠. 진공호흡. 이거 하고 있나요? 진공호흡? 이게 아주 좋아요. 복근을 단련시키는 데 있어서 진공호흡. 호흡을 딱 내쉰 상태에서 밀었다 당겼다 하루에 최소한 100번씩만 해보세요. 그거 하면 이게 요실금 같은 거 쉽게 해결될 수 있어. 기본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고, 또 복압성, 이게 장기가 처진 거 있잖아, 이거. 이걸 풀어가지고 끌어올려줘야 돼. 이거 제 위치로 갖다 놔야 되는 거예요, 장기를. 위장 처진 거, 대장, 소장 처진 걸 여러분 탄력이 없고 여기도 기혈이 안 통하니까 처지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복부를 잘 풀어주는 게 중요해. 복부. 해탈기공 중에 보면 복부 푸는 게 있잖아. 복부를 양치질하듯이 매일 풀어야겠잖아. 그러면 처진 것도 다 올라가게 돼 있어.
여러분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얼굴 막 처지고 주름 펴진 것도 기혈이 약하면은, 기혈이 막히면은 처지게 돼 있단 말이지. 자꾸 두드려주고 만져주고 풀어주고 하면은 처진 볼도 올라가게 돼 있어요. 중력을 싸워서 이겨야지. 그냥 여러분들 에너지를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중력을 이길 수 있는데 에너지가 떨어지면은 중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중력이 진단 말이지. 결국은 엉덩이도 마찬가지고 가슴도 마찬가지. 다 처졌다는 것은 탄력이 떨어졌다는 걸 의미해요. 탄력. 기가 안 통한다는 걸 의미해요. 자꾸 단련시켜야 줄 알거든요. 이러면서 복압성으로 인한 걸 해결할 수가 있고. 그런데 이런 노력을 함과 동시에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신경을 살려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신경. 신경 문제는 이 골반이 틀어졌다든가, 이 천골이라고 해서 천골이 틀어졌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이 신경이 방광이나 골반 횡격막으로 가는 신경이 차단돼 버린 거예요. 신경이 안 통하는데 어떻게 운동이 안 되지. 그래서 반드시 골반을 교정을 해야 돼요. 골반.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꼬리뼈하고 관련돼. 꼬리뼈. 꼬리뼈가 어떤 원인에 의해 가지고 뭐 꺾여 있거나 뭐 좌로 틀어져 있거나 이러면은 이 신경을 압박을 해. 신경을 탁 당겨버린다고. 그래서 척수액 순환에도 문제가 생겨. 이거는 전반적인 문제가 생긴다고. 꼬리뼈가 문제가 생길 경우는. 그래서 신기하게 꼬리뼈를 잘 교정을 해주면 방광염, 이게 방광염이라든가 뭐 요실금, 이게 자연치유되는 사례가 너무 많아. 뭐 하루에 8번, 10번씩 막 이렇게 갔던 분들이 꼬리뼈 교정을 한 번 하고 좋아진 사례가 많이 있어. 이거는 신경이 회복됐다는 걸 의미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런 다양한 접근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누구든지 뭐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이거는 뭐, 그렇죠? 복부도 이러면 얼마든지 풀 수 있고, 처진 배도 자꾸 풀어줘 가지고 올릴 수 있고, 골반 교정도 자연요법으로 할 수 있는 교정법이 너무 많잖아요. 스스로 다 할 수 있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방광 이상으로 인해 가지고 고통받는 요실금을 가진 분들은 절망하지 말고 한번 노력해 보시란 말이죠. 그 요실금을 치유하는 과정에서 다른 것도 다 좋아질 수 있잖아. 그렇잖아요. 뭐 이해가시죠? 요실금?